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몰드, 제가 이거 몰드 떴어요. 이건 동영상으로 안 올렸는데 잠시만요. 지금 조금 더러워서 이거 무늬 접시 몰드 떴어요. 이거 오늘은 이거 그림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몰드 이렇게 돼 있고요. 준비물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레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이거고 레진인데 주제 경화제, 이렇게 주제 경화제 필요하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이거 해주실 거 이따가 짜서 넣어야 돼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보이실 거예요. 이거 조금 너무 너무 높네요. 이렇게 할게요. 우선 레진을 짜줄 거예요. 네, 일 대일 비율로, 아, 혀가 꼬이네. 일 대일 비율로 짜주라고 자기 알아서 나오는데? 우와, 저 레진 오늘 처음 사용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밖에 지금 티비 틀어놔서 시끄러우실 거예요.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일 대일 비율로 저는 이거 주제예요. 주제요. 이렇게 많이 썼네요. <laughs> 그 다음에 섞을 그 뭐지? 섞을 막 꼬치? 이쑤시개. 저는 섞을 꼬치 같은 거 저는 이쑤시개로 할 거예요. 이렇게 제가 좀 전에 주제를 냈죠. 네, 경화제 넣을 거예요. 이제 또. 안 열린다.
이거, 이거 경화제는 되게 딱딱해요. 안 나와 많이. 한 요 정도? 경화제를 조금 더 넣을게요. 이렇게. 이게 엄청 딱딱해져서 좋은 것 같은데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음, 경화제가 조금 더 많이 넣는데 괜찮겠죠? 이렇게 섞어줄게요. 잘 섞어주세요. 되게 레진 되게 진짜 처음 써봐요. 오, 신기해. 이렇게 이따가 넣을게요. 어, 이거 어떻게 넣지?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제 친구가 미니어처를 되게 잘해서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이렇게. 이거 제가 몰드에다가 이거 하는 건 처음 봐가지고 레진으로 해야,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아, 안 보이시는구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문자가 제가 카스 와가지고. 이렇게. 제가 레진을 진짜 오늘 처음 사용해봤거든요. 정말 좋아요. 음. 네? 손에 묻었어. 씨. 잠시만요. 이거 손에 묻으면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그냥 물티슈로 닦았어요. 괜찮겠죠 뭐. 묻으면은 뭐 깨끗이 닦으면 되는 거니까 상관은 없습니다. 지금 엄청 시끄러운데 정말 죄송합니다. 밖에 엄마 아빠가 계셔서 티비를 틀어놓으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엄청 시끄러워요. 그리고 제 목소리 작은 거 양해 부탁드릴게요. 뭔가 되게 많이 필요하구나. 레진이 이렇게 많이 필요할 줄은 몰랐네요. 이렇게. 제가 지금 오늘 이게 유튜브 두 번째거든요. 두 번째 올리는 동영상이에요. 첫 번째로 미사사 후기를 찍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많이 서툴러요, 아직. 요렇게. 네, 이렇게 눈을 이렇게 레진으로 그릇 한번 만들어봤고요. 이거 레진 굳으면 어떻게 되는지 진짜 궁금해요. 엄청 딱딱하다고 그러시는데 이렇게 다 넣었어요. 이거를 조금 닦아줄게요. 음, 물티슈. 그리고 재료 중에서, 이거 준비물 중에서 물티슈도 필요하겠죠. 이렇게 닦으시려면 저는 뭐 이렇게 돼도 상관은 없네요.
아까 제가, 아까 제가 아이라인을 그리고 나가서 아, 진짜 손이 엄청 많네요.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이제 또 그 이제 몰드 만들기 이따가 할 거예요. 이렇게 딱딱 쳐주시면요, 이게 이렇게 이거 말릴 거예요. 네. 이렇게 말릴게요. 안녕히 계세요.